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니라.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자리에 앉겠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 반석교회에 지금 당장에 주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본래 저의 계획은 1월 첫 주일부터 하나님께서 반석교회에 주신 비전 메시지를 전하려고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지난주도 그렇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성경에 대한 말씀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성경을 우리가 너무 안 보고 무시하니까 하나님께서 성경에 대한 메시지로 우리를 권고하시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은 가장 고상한 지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신년 두 번째 주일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는 지금 모든 그 많은 지식과 정보가 홍수처럼 계속해서 매일처럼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좋고 유익한 그런 지식들도 많이 있지만 쓰레기 같은 그런 지식들이 너무 많습니다. 또 악한 지식들과 기만적이고 거짓된 그런 지식들도 얼마나 많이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단적인 지식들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특히 조심조심 또 조심해서 이 지식들을 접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칫 잘못 우리가 듣고 우리가 자칫 우리가 보게 되면요, 그 잘못된 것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인생을 망치게 되고 큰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었던 그 시대의 인테리 중에 인테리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이 세상에서 가장 고상한 지식을 발견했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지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라고 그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가장 똑똑하고 유능한 줄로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그야말로 그가 가진 스펙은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 4절에서 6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 번 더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보면 기록하기를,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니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바울은 유대인의 혈통을 타고 나서 그야말로 유대인의 골수 분자였다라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거기다가 그는 로마 시민권을 가졌고 가말리엘 문화에서 학문을 연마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오늘날로 말한다면 하버드 대학교에서 박사학위를 받은 그런 정도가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그는 율법을 철저히 지켜가지고 흠잡을 데가 없을 만한 그런 바리새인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어디를 내놔도 손색이 전혀 없는 그러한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완전히 사람이 달라져 버린 것입니다. 바울이 알고 보니까 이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뛰어난 것이었다는 사실을 그는 알게 된 것입니다. 아니, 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지식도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과 비교조차도 할 수 없을 만큼 그렇게 뛰어난 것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그는 더 얻기를 원한다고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는 자기가 가지고 있던 모든 유익한 것을 다 해로 여겨버릴 정도였습니다. 7절과 8절 상반절에 보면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이 말은 자기가 가졌던 모든 세상적인 많은 지식은 참된 진리를 아는 일에 방해가 되는 것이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세상 지식은 제로인 시켜버렸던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 얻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에서 얻은 모든 지식들을 그는 배설물로 여겨버렸다고 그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똥을 가치 있게 여기지 않습니다. 여러분, 혹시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시고 난 다음에 그게 아까워가지고 물을 못 내리고 계신 분이 혹시 계십니까? 그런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돌보아 줘야 되는 것이죠. 네. 여러분, 그런데 옛날에 비료가 없던 시대 때에 똥은 정말로 귀한 것이었습니다. 아마 젊은 사람들은 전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를 거예요. 근데 남의 집에 이제 놀러를 갔는데 거기에서 볼일 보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은 거기서 볼일 보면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참았다가 집에 와서 볼일을 볼 정도로 그만큼 귀하게 여겼던 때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똥은 더 이상 귀한 것이 아닙니다. 그렇듯이 이 세상의 잘못된 지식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일에 방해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가진 선지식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이 참 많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얼마나 고상하고 위대한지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가지고 있던 그 많은 지식들을 배설물처럼 여겼다고 사도 바울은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 얻게 되기를 원했고 예수님 안에서 그는 발견되기를 간절히 원했던 것이었습니다. 축구를 할 때에 코치 눈에 발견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누가 코치의 눈에 발견될 것 같습니까? 특출하게 잘하는 축구 선수가 코치의 눈에 눈도장을 탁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듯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많으면 많을수록 예수 그리스도에게 발견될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누구를 정말로 좋아하실 것 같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알려고 애쓰고 구하는 사람들을 좋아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처럼 하나님을 알고자 그렇게 부르짖었던 그를 하나님은 참 좋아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라 자손처럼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헤매듯이 찾았던 자들을 하나님은 만나 주셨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목말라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말인 것입니다. 근데 세상 것에는 그렇게 그렇게 목말라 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는 목말라 하지 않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다는 사실을 우리는 주변에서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교회에 오는 목적도 예수 그리스도를 더 알고 더 얻기 위해서입니다. 성경 공부를 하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더 알고 그분을 더 얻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보화와 지식과 영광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가복음 1장 1절에 보면 복음을 가지고 이 세상에 오신 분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복음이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얻고 죄사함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 의롭다함을 얻을 수가 있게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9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9절 말씀 다 같이 시작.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사람들은 자신의 노력이나 선행이나 율법을 지킴으로 말미암아서 의롭게 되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자랑하고 사람들에게 드러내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인간의 교만한 그런 속성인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들은 온갖 방법을 다 고안해내 가지고 그래서 참으로 많은 그런 종교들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세상에 얼마나 많은 그런 종교들이 있습니까? 세상에 온갖 철학과 사상과 우상들이 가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다 인간들이 만들어낸 그런 작품들인 것입니다. 행위를 통해서 구원을 얻고 의롭게 되려고 해보지만 결국은 다 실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사람들은 자기가 의로운 척 그렇게 외식하는 자로 그렇게 전락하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나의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부터 나는 것이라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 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지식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감추어져 있었던 것인데 이제 세상에 드러나게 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 역사의 중심입니다. 예수님이 성경의 중심이십니다. 예수님은 온 우주의 중심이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골로새서 2장 3절에 기록하기를 그 안에는, 여기에 그 안에는 이라는 말은 예수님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안에 모든 선하고 영화로운 것들이 다 들어있다고 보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알아야 하고 예수님을 더 얻어야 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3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봐요. 시작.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좋은 것들을 다 우리에게 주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예수님을 알아야 하고 그분을 더 얻어야 한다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그리스도를 얻고 누리는 사람들은 절대로 하지 않으려고 하는 일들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2절 말씀에 보겠습니다. 2절 말씀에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라. 자, 여기에 세 가지의 일이 나오죠. 첫째는 개들을 삼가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개들을 삼가라는 말은 집에서 개를 키우지 말라 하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에 개들을 삼가라 하는 이 말씀은 성적으로 난잡하게 그렇게 살아가지 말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개처럼 그렇게 더럽게 행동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자, 둘째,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라 그랬습니다. 악하게 행동하고 믿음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이죠. 불신하는 것, 사람을 불신하고 하나님을 불신하는 것이 악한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불신하지 마시고 여러분 하나님을 신앙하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셋째, 몸을 상해하는 일을 삼가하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몸을 상해하는 일은 이 우상을 섬기는 그런 사람들이 하였던 것이었습니다. 이 바알 숭배자들은 자기의 섬기는 신을 감동시키기 위해서 자기의 몸을 상해하는 그러한 의식을 하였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우상을 섬기지 말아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로 알고 얻게 되면 이런 세상에 있는 이런 일들을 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행하는 일도 세 가지가 나오는 것입니다. 자, 첫째, 기뻐하는 일인 것입니다. 자, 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1절에 보니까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어떻게 하라? 예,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 다음 둘째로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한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셋째, 예수 그리스도로 자랑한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자, 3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3절 시작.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는 사람들은 고상한 지식을 따라서 이렇게 살아간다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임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자, 베드로후서 3장 18절에 베드로 사도가 이렇게 말합니다. 3장 18절 말씀 다 같이 시작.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자라가지 않는 것은 미숙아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는 것은 옳지 못하며 그것은 부끄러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건강하게 자라가기 위해서 성경을 읽고 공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 있는 그런 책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사모하고 목말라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매일같이 성경을 열어서 읽고 헐떡거리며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더 얻고 하나님에게 발견되려고 해야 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세상으로 깊이 쑥 들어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놀라운 체험을 하게 될 겁니다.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서 여러분들 속에서 일하신다는 것을 알게 될 때가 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이 꿀송이보다도 더 달다는 고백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고백을 하시는 분들은 틀림없이 우리 하나님을 만나신 분들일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떤 분들은 성경을 마치 배설물처럼 여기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성경을 조금도 귀하게 여기지 않고 아주 멀리 하시는 것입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것이죠. 또 어떤 분들은 성경을 마치 수면제처럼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잠이 안 오면 성경을 펼친답니다. 그러면 잠이 빨리 온다고 그래요. 여러분, 성경은 그렇게 사용하는 책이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성경을 마치 무협지나 소설처럼 생각하고 읽는 분들도 계십니다. 성경은 그 이상의 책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잠언서 13장 13절에 보면 기록하기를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고 무시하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사람이 멸망하고 죄악 속에 빠져드는 이유가 뭐냐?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면 그렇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호세아서 4장 6절에서 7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를 잊어버리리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없으면 나도 망하고 내 자식들도 망하게 된다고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만큼 살면 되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가 얼마나 잘 살고 있습니까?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일에 열심을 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더 세상의 것을 모으겠다고 하나님을 알아가고 예배하는 일을 우리가 등한히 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처럼 읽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성경을 읽다가 몸이 피곤하면 읽다가 졸다가 읽다가 졸다가 할 때도 있습니다. 항상 은혜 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절대로 어떤 가운데 있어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석교회에서 이제 막 시작하는 성경 공부에 여러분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한번 참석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핑계 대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공부하는 것 이상으로 중요한 다른 것이 있을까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골로새서 3장 16절에 보면 기록하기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게 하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세상에 있는 것들을 이제는 자꾸 빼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속에 하나하나 채워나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베드로전서 2장 2절에서 3절에 보면 기록하기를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아이들이 잘 자라기 위해서는 엄마의 젖을 사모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순전하고 신령한 젖이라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구원이 임하고 성화가 이루어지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을 아무리 많이 알아도 성경을 모르면 아무것도 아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더 성경을 사모하시고 목말라 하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인생이 대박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학교에서 수십 년 동안 공부를 합니다. 이 박사학위를 받으신 분들은 20년 이상 학교에서 공부를 하는 것이지요. 학교 교육을 통해서 거기서 지식을 얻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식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게 뭡니까? 그것이 바로 인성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날 학교에서 인성교육이 완전히 실종되어 버렸습니다. 지식을 많이 얻는 것에 교육이 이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교회에서도 교육하고 지식을 가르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통해서 인성 정도가 아니라 영혼 구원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거룩한 성품을 얻고 성화되는 삶을 살아가는 안내서이며 지침서인 것입니다. 그래서 욥은 욥기서 23장 12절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내가 그의 입술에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겼는지 매일같이 먹는 식사보다도 더 중요하게 여겼다는 겁니다. 시편 119편 123절에 다윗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니이다. 피곤할 정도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했다는 그런 다윗의 고백이지 않습니까? 아브라함 링컨이 어렸을 적에 그의 어머니는 항상 아브라함에게 성경을 읽어준 것입니다. 예. 여러분, 자녀들에게 혹시 성경을 읽어주시나요? 예. 아브라함 링컨의 어머니는 링컨에게 항상 말씀을 읽어준 거예요. 그리고 그의 어머니가 죽을 때에 마지막 유언으로 이런 말을 남겼다 합니다. 부자나 위인이 되기보다 성경 읽는 것을 즐기는 사람이 되어라. 이런 말을 아브라함에게 남기고 죽을 때에 너무너무 집이 가난해서 다른 거는 아무것도 남겨줄 것이 없어서 이 성경 한 권을 아브라함에게 유산으로 물려준 것이었어요. 근데 아브라함은 그 성경을 자기의 가까이에 항상 가까이 두고 그 성경을 자주자주 읽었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은 성경이다 라고 했다고 해요. 여러분, 우리는 과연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우리는 성경을 아는 사람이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요, 하나님을 죽도록 사랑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인생이 심히 복된 인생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시편 1편 1절에서 4절에 있는 말씀을 읽어드리고 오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아멘.